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충남 태안 안면도에 소재하고 있는 황금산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물건은 충남 태안 달산포 해수욕장 인근 야산 언덕에 소재하고 있는 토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토지 면적은 이천삼백칠십 평방미터, 이를 평으로 환산하면 칠백십칠 평입니다. 매매토지 용도지구는 생산관리지역입니다. 생산관리지역에서는 토지 면적의 이십 퍼센트의 건축을 할 수 있으며 용적률은 팔십 퍼센트입니다. 본 매매 물건의 매매 가격은 이억 천만 원의 매물로 나온 물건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물건이 본 매매 물건입니다. 본 매매 물건의 진입도로는 시멘트 포장으로 되어 있으며 시멘트 포장 아래에는 상수도 관로가 묻혀 있어 본 매매 물건의 건축을 할 때에는 상수도물을 사용할 수 있는 물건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매매 물건의 대략적인 경계입니다. 본 매매 물건은 노란색 점선으로 표시되어 있는 모양으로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매매 물건의 위치도입니다. 매매 물건 동측에는 칠십칠 번 국도가 지나고 있으며 또한 서측 해안에는 몽산포 해수욕장, 달산포 해수욕장, 청포대 해수욕장 등 아름다운 해수욕장이 여러 곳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물건 동측 부남호 인근에는 태안 기업도시 건설 현장이 있습니다. 태안 기업도시는 현대건설의 자회사인 현대도시개발에서 시행 시공하는 기업도시로 현재 골프장 칠십이 홀이 완공되어 라운딩을 하고 있으며 현재에는 호텔과 아파트를 건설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면 본 매매물건의 지도를 살펴보시겠습니다. 매매물건의 지도입니다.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매매물건 동측에는 칠십칠 번 국도가 지나고 있으며 또한 서측에는 몽산포, 달산포, 청포대 해수욕장 등 해수욕장이 인근에 있습니다. 그러면 본 매매물건에서 기업도시 그리고 해수욕장까지 거리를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본 매매물건에서 기업도시 건설 현장까지는 직선거리로 이 킬로미터가 채 안되는 일 점 팔 킬로미터의 거리에 있는 물건입니다. 그리고 칠십칠 번 국도와의 거리는 오백 미터가 채 안되는 사백오십 미터 정도의 거리에 있는 물건입니다. 그리고 몽산포 해수욕장까지는 일 점 육 킬로미터, 달산포 해수욕장까지는 일 킬로미터가 채 안되는 구백 미터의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청포대 해수욕장까지는 이 킬로미터가 안되는 일 점 구 킬로미터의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본 매매 물건에서 태안군청까지의 거리는 약 십 킬로미터의 거리에 있으며 차량으로는 약 십 킬로미터의 거리에 있는 물건, 십 분 거리에 있는 물건입니다. 그러면 본 매매 물건의 동영상과 드론 항공 영상을 살펴보시겠습니다.
산 넘어 넘어 돌고 돌아 금매에 우르려니 금매는 어둠 연에 발만 돌고 도네. 강 건너 건너 흘러 흘러 그물에 적시려니 그물은 어둠 윤에 목만 흘러 흘러. 발만 돌아 발밑에 동그라미 수북하고 몸 흘러도 이내 몸은 그 안에서 흘렀네. 동그라미 돌더라도 빨리 가면 어이해 그물 좋고 금에 좋아 어이해도 봐야겠네. 산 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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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고 돌아가는 길에 뱅글뱅글 돌더라도 어이 아리 돌소냐. 흘러 흘러 세월 가든 내 푸른도 한때인 걸 돌더라도 가야겠네. 내 꿈 찾아 가야겠네. 산 넘어 넘어 돌고 돌아 금매에 우르려니 금매는 어둠 윤에 발만 돌고 도네. 강 건너 건너 흘러 흘러 그물에 적시려니 그물은 어둠 윤에 목만 흘러 흘러.